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켜라. 어, 저는 어, 인생 살면서 이렇게 어, 일상에서 행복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어, 저의 행복의 큰 비결인 것 같습니다. 살면서 누구나 그렇듯이 어려운 일들이 많았습니다. 어, 그러나 모든 것을 내가 결정한다. 어, 이것을 깨닫고 나서부터는 음, 작은 행복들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음, 그것들이 모여서 어, 나의 큰 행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다 그 어쩔 수 없이 그냥 남이 시켜서 어, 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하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는 <laughs> 다 자기가 결정한 거거든요. 자기가 지금 자기가 여기 있는 것도 다 자기가 결정한 건데 사람들은 자기가 결정 권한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무엇인가 나를 다른 사람들이 나를 결정하고 있고 내가 결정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예, 내가 자극과 반응 사이에 선택의 자유가 있는데 자유가 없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어, 권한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그것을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권한이 있는 사람들이 권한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 권한을 발현, 발휘하는 데 있어서 내가 이렇게 권한을 발휘했을 때 내 위에 사람들이 누군가 어떤 다른 사람들이 내가 그렇게 권한을 내가 발휘했, 그 결정을 발휘, 저 발휘했을 때 그 의사결정에 대해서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눈치를 보는 거죠. 눈치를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게 자꾸 커지다 보면은 누구나 저 코끼리가 이제 그 처음에 쇠사슬을 묶어 놓으면은 그 쇠사슬이 이제 자기의 어, 올, 그 자기를 통제하는 것이 돼서 나이가 먹더라도 그 쇠사슬을 계속해서 느끼고 그, 그 범위를 벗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는 아, 불쌍한 코끼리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그러한 코끼리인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인생을 허비하게 되는 겁니다. 인생을 도전하지 않고 허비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저는 티비를 보지 않습니다. 어, 티비가 없습니다. 티비를 없앤 지가 아주 오래됐고, 그리고 신문을 보지 않습니다. 뉴스를 보지 않습니다. 한 가지 일들에 집중하는 겁니다. 어, 내가 하는 일은 어, 하나님 온전한 사람을 세우는 일이다. 그러면 그 중에서 내가 어, 나는 역할은 무엇이냐? 든든한 조력자다. 다른 분들이 일할 수 있도록 내가 어, 서포트하는 거다. 그럼 내가 함께 일하는 친구들은 그 조력자들인데 그 조력자들을 조력하는 것이 나의 일이다. 이렇게 해서 그분들이 어, 행복하게 일할 수 있도록 어, 그리고 그분들이 조력을 받은, 어, 사역자들이 또 행복할 수 있도록, 그리고 생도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어, 그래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이 세워져서 이, 이 세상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창조의 아름다움을 찾아서, 어, 그렇게 모두가 행복한, 음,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당연히 받으셔야 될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세상을 만드는 것이, 어, 저의 일입니다. 그 저희 그 일은 본질이고, 음, 거기에 집중하는 거죠. 어, 그리고 또 저에게 주어진 다른 사역이 있습니다. 이 완전한 하나의 사역이고, 또 하나의 사역은, 어, 제 가정입니다. 가정에서 제가 가장으로서 또 남편으로서, 어, 역할, 아들로서의 어떤 그런 역할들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아내를, 어, 서포트하고, 어, 그 아들을, 어, 이렇게 하고, 어머니를 위해서, 예, 기도하고, 어머니와 통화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많은 부분들이, 예, 그러한 것들이, 예, 제 역할입니다. 또 제가 순장으로서의 역할, 제가, 어, 순원들과 함께 만나서, 어, 일주일에 한 번 성경 공부하는 것, 그리고 또 제가 고삼부 교사로서의 어떤 역할들, 그런 것들이, 어, 제 예, 중요한 역할들이죠. 그 역할에, 어, 집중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 가끔 하늘을 바라봅니다. 하늘을 바라보면 아내와 함께, 아, 하늘이 너무 아름답다. 저녁에는 이제 최근에 운동을 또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동네를 돌면서 동네에 있는 운동기구들을, 어, 돌리면서 같이 운동을 합니다. 운동을 하고, 음, 짧은 그런 시간들이지만 그런 일상들이 아주 큰 행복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마음을 지키는 겁니다. 그러한 마음들을 자꾸 허탄한 데다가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은, 예, 계속해서 마음을 빼앗기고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감정을 사용합니다. 감정도 이 어떤 그 우리 가지고 있는 자원입니다. 자원이니까 다 사용하면은 소모되어 버립니다. 제가 집에 강아지를 키우는데 강아지가 열일곱 살이 되니까 이제 입맛도 떨어지고 그러니 잘 안 먹습니다. 그러면 강아지를 저는 이제 밥을 던져주고 먹어라 이렇게 <laughs> 하지만은, 어, 아내는 그 막 어떻게든 먹이려고 그렇게 노력을 합니다. 어, 먹이려고 노력하는데, 예, 먹지 않으면은 그 이 염력을 사용합니다. 아, 먹어라 이렇게 하는 거죠. 예, 그렇게 하지만은 그 염력은 자기 몸에 힘만, 힘만 빠집니다. 우리가 초능력자가 아니기 때문에, 예, 그렇게, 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강아지는 또 우리의 말을 알아듣지도 못하고, 어, 알아듣더라도 그 말을 듣지도 않지요. 어, 그게 그렇죠. 자, 자녀한테도 또 뭐 그렇게 하는 것들도 많이 힘을 쓰고 애를 쓰지만은 그게 어떻게 보면 쓸데없는 힘을, 어, 쓰는 겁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기도하는 거죠. 기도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일상에 해야 될 것, 밥을 준, 차려준다든지 뭐 밥을 반찬을 만들어 준다든지 뭐 그 정도의 일들을 하는 거죠.
나머지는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해야 되는 거죠. 자기가 해야 되는 거고. 뭐 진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프면은 밥을 이렇게 먹을 수 있도록 어떤 돈을 준다든지 환경을 만들어야 되지만 그 이상이 안 되면은 결국은 어 그 스스로 음식을 섭취할 수 없으면은 링겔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코로 해서 음식물을 넣어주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할 수는 있지만은 그 다른 걸 씹도록 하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은 자기가 어 직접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에도 감정을 사용하는 겁니다. 어 제가 볼 때는 그런 감정들을 모아놨다가 어 감정을 많이 쓰고 나면은 어 그 힘이 빠집니다. 힘이 빠지고 그게 어 할 수 없는 일을 하려고 노력하면은 힘이 많이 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옆에서 관찰하면서 그걸 느꼈습니다. 스스로도 느꼈고. 그래서 감정을 사용하는 부분들을 진짜 필요할 때, 사랑하는 사람을 바라, 그러니까 대화할 때 감정을 어, 사용하는 거죠. 그리고 어, 아들과 대화할 때도 감정을 써야 되죠. 어머니와 대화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사랑의 감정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음악을 들을 때, 아, 좋다. 이런 것들도 우리 감정을 사용하는 거죠. 그리고 하늘을 보고 계속 하늘은 시시각각으로 변합니다. 계속해서 어, 세상은 다 막혀 있지만은 하, 하늘은 뚫려 있습니다. 우리에게 에, 매일의 그 새로운 변화되는 하늘을 바라보도록 어, 하신 것이 하나님이죠. 하나님께서 에, 그렇게 해주신 거죠. 그러면서 마음을 지키는 겁니다. 마음을 지키고 일상의 현재 이 순간을 어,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남 눈치를 볼 필요는 없습니다. 아, 저 사람은 나는 뭘, 무엇을, 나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할까? 저 사람 눈빛을 보면서 우리가 추측을 합니다. 틀린 경우가 많습니다. <laughs> 어, 그 사람은 별다른 의미 없이 날 쳐다봤지만 나는 아, 내 얼굴에 뭐가 묻었는가? 내가 오늘 얼굴이 좀 어, 추레한가? 아, 나를 무시하는 건가? 뭐 아니면 어이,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모양이야. 아, 내가 미남이라서 그런가? 뭐 이렇게 다 쓸데없는 생각들입니다. 그런 생각들은 다 내려놓고 그냥 쳐다보는구나 이렇게 하면 끝이죠. 뭐 그럼 나도 쳐다보고 아니면 쳐다, 예, 지나가는 거죠. 실제로 우리가 해야 될 일도 천가지 만가지인데 쓸데없는 데까지 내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면 안 됩니다. 내 마음과 생각은 우리가 우리의 소명, 사명에 집중하는 거죠. 근데 제가 <laughs> 많이 봤는데 실제로 해야 될 일들은 거기 집중하지 않고 다 다른 쪽으로 마음을 빼앗기는 겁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내가 여기서 일을 하고 싶어서 내가 소명을 가지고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고 하기 싫은데 돈 때문에 억지로 앉아 있는 경우들이 많은 겁니다. 그리고 관성 때문에 앉아 있는 경우입니다. 스스로 매일 결정을 해야 됩니다. 내가 오늘 여기서 출근할 것인가?
아닌가? 뭐 그것도 이렇게 뭐 매일 순간순간 사실 결정할 필요는 없죠. 한번 결정하는 겁니다. 결혼할 때는 어, 이 여자를 끝까지 사랑할 것인가? 이 남자를 끝까지 사랑할 것인가? Yes. 어, 그랬으면은 자기가 결단한 거니까. 어, 그랬는데 말이에요. 그때 결혼할 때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마음이 바뀌었어요. <laughs> 그게 얼마나 웃기는 이야기입니까? 그런 사람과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자기는 그런 인생을 결정하는 중요한, 어, 결단에서는 그때 한번 결정을 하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 여기서 한 삼 년 정도 이상 다니겠다. 그럼 그렇게 결정하고 가면 되죠. 그러나 또 상황이 바뀌었을 때는 다시 한번 심사숙고해서 내가 결정하면 되죠. 그런데 제가 수-, 매일매일 결정하라는 것은 그 자기가 마치 결정 안 한 것처럼 지-, 지겨워서 죽으려고 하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직장 생활하면서 그런 분들을 많이, 많이 봤습니다. 누구나 뭐 그, 그렇죠. 사실. 어, 그런 경우 사람은, 어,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깊이 생각해 보면은 생각을 그때 좀 바꿔보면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매일 생각해 보는 겁니다. 아, 내가 이 직장에 안 맞는 것 같아. 그러면은 매, 그 매일 좀 고민을 해야 됩니다. 결론을 내릴 때. 아, 내가 오늘 가는 게 맞나? 아니면은 다른 어떤 대안을 찾는 게 맞나? 대안이 없어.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얼마간 대안을 찾을 때까지만 여기 있고, 대안, 그런 다음에는 내가 새-, 새로운 대안을 뭐 육 개월 안에 또 일 년 안에 대안을 찾아서 삼 개월 안에, 어, 그 무슨 이런저런 준비를 해서, 어, 다른 대안으로 내가 넥스트 스텝으로 넘어가겠다. 이렇게 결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이, 어, 내한테는 의미가 있고 또 즐거운 거죠. 그러한 의사결정을 순간순간 내가 해야 됩니다. 그러나 자기가 의사결정을, 어, 어, 하고는 또 그냥 그, 그날로 힘들어하면은, 그러면 아예 오늘 당장 어떤 변화를 준다. 그게 맞나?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어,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의사결정을 하고 내가 얼마 동안은 그대로 유지하자. 그렇게 이제 계속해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어, 사람은 직업 선택의 자유도 있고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있, 있습니다. 어, 지금 배달을 해서 서울에서는 칠백만 원, 팔백만 원 받는 세상인데, 아, 또 다른 어떤 여러 가지 대안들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대안들을 찾으면 되거든요. 서치해가지고 찾아가지고 다른 일들을 또 도전하면 됩니다. 근데 더 큰 것은 돈도 있지만은 그것이 나의 소명이냐라는 겁니다. 내가 이게 내가 해야 될 이유가 있느냐, 내 인생의 소중한 시간들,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시간이라면은 그 시간을 내가, 어, 투자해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할, 해야 될 어떤 뭔가인가, 이걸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서, 어, 그 답, 답을 찾아야 됩니다. 답을 찾지 않으면은, 어, 힘든 거죠. 힘든 부분들입니다.
저는 이런 겁니다. 든든한 조력자로서 함께 일하는 사람들에게 조력을 한다고 할 때, 예, 그 조력을 할 때는 내 역량이 있어야 됩니다. 그 역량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어떤 제도라든지 틀에 얽매이는 게 있습니다. 그러나 제도나 틀에, 에, 틀이라는 것은 어, 서비스에서도 그런 게 있습니다. 어, 이 응대 표준이 있고 응대 마인드가 있습니다. 응대 표준이라는 것은 뭐 처음에 왔을 때 어, 환영합니다. 어, 고객님 몇 분이세요? 아, 그 창가석이 좋으세요? 뭐 이렇게 소파석이 좋으세요? 이렇게 물으면서 이런 것들이 응대 표준입니다. 그 메, 메뉴를 뭐 주문을 받는다든지 하는 거죠. 아, 그런데 그런 응대 표준은 응대 마인드입니다. 환대하는 거. 고객들을 환대하는 어떤 응대 마인드. 그런 마인드를 위해서 그 표준들이 나온 거죠. 그 표준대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오늘 아, 고객님 저 모처럼 뵙네요. 뭐 또 한다든지, 아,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 아, 좋은 날이신 것 같네요. 가족들하고 오신 겁니까? 하면서 뭐 편안하게 하면 됩니다. 그러나 그 안에 있는 환대, 응대 마인드만 있으면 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제도나 틀들도 그걸 지켜야 됩니다. 우리는 그 안에서 따라야 되는 거죠. 그러나 그것들은 제도나 틀은 사람이 만든 거죠. 또 우리 필요에 있어서 그 제도를 또 바꿔야 됩니다. 우리는 제도를 만드는 사람이고 또 그 제도를 어, 지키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제도를 만드는 사람이 누굽니까? 다 사무관들, 젊은 분들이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이 이제 우리나라 법을 만들듯이 항상 법에 얽매이는 게 아니고 그 법의 취지에 뜻, 뜻에 맞게 그걸 응용을 해서 그걸 적용을 해야 되죠. 어, 그걸 이제 깨달아야 됩니다. 그걸 제도를 가지고 놀아야 되지 그 제도에 얽매여서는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제도가 추구하는 본, 본연의 목적을 잘 따라야 되겠죠. 그것은 그러한 여러 가지 부분들은 역량이 될 수 있고, 사람은 attitude, 태도가 있고 역량이 있겠죠. 그런 것들을 가지고 궁극적으로는 우리 소명을 달성하는 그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 행복을 추구하는 거죠. 사원을 행복하게 하고 고객을 행복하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게 우리의 삶이 되죠. 내가 있는 곳을 하늘나라로 만드는 부분들, 그러한 여러 가지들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